자, 안녕하세요. 써니토익입니다. 이번 시험 파트 5 한번 정답 적어봤습니다. 주로 이제 형태 문제고요. 어휘 문제나 접속사 문제에서도 빨리 풀 수 있는 거 위주로 했습니다. 104번 문제 약간 고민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Second 형용사, 명사 앞에 형용사자. 105번 문제는 동사 뒤에 명사 목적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transfer, transfer는 동사와 명사가 같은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107번 문제 수동태 문제가 되겠고요. 뒤에 목적어 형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discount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09번 문제 요거 주어 자리니까 they가 정답이 되겠고요. 네, 소유대명사는 보기 없었고요. 재귀대명사는 단독으로 주어 자리에 올 수가 없습니다. 110번 문제는 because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앞에 문장, 뒤에 문장 구조 보고 접속사 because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철자가 틀렸네요. 112번 문제는 leave가 뒤에는 명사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앞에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분사 형태의 형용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114번 문제, 이 문제 나오면은 학생들이 잘 틀리는데요. 과거에도 한 두 번 정도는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use하고 caution하고 같이 묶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주의하다. 그래서 앞에 extreme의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 자리가 됩니다. caution도 동사와 명사 같은 형태입니다. 116번 문제 접속사 자리인데요. whatever가 정답이 되겠고요. 선택 보기에서는 접속사 물론 이제 which도 있었지만은 보통 이제 이런 구조로 갈 때는 whatever가 정답이 됩니다. 117번 문제는 앞에 동사 뒤에 동사 병렬 구조로서 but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적절한 접속사는 but밖에 없었습니다. 116번 문제 요거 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뒤에 less 비교급 보고요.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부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significantly. 그다음에 112번 문제는 heavily guarded. guarded가 뒤에 명사 facility를 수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요. 111, 21번 문제는 굉장히 토익에서 잘 나오는 전치사죠. 뭐뭇에 따르면. 그래서 뒤에 사람이 나와서 according to가 정답이 되겠고요. 오답 보기로는 in case of도 나오기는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12번 문제는 명사 자리 comparison이 정답. 앞에 형용사 보고요. 그 다음에 123번은 speak 동사 수식해주는 briefly가 형태 문제, 부사 형태 문제로 나왔고요. 124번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할 때 through를 전치사 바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5번 문제는 완전히 예약이 찼다 부사 어휘 문제고요.
6번 문제는 어휘로서 increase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증가를 초래했다. 127번 문제는 이것도 병렬 구조로서 앞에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뒤에 또 them이 목적어로 나왔으니까 동사 원형 형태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keep이 정답입니다. 129번 문제 be동사 다음에는 형용사 자리로서 complicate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쉽게 풀 수 있는 형태 문제 그리고 굳이 다 해석할 필요 없이 구조나 그 다음에 주변 단어 보고 바로 선택할 수 있는 접속사 문제, 전치사 문제, 어휘 문제 몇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